아, 다 밝다. 아, 불 좀 피워야겠다. 안녕하세요. 밝은 달림 같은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강성훈입니다. 집에 왔는데 저녁을 먹었거든요. 어허, 지금 방송하잖아. 밥을 먹었는데 출출해요. 마트에서 만 사천팔백 원 주고 산 쭈꾸미 이게 있어가지고 먹고 자려고요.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레오바. 레오야, 안 돼. 아, 맛있겠다. 아, 난 약간 트렌드에 맞게 먹어야 되겠어. 오늘은 퐁듀로 먹을게요. 퐁듀. 여러분 퐁듀 아세요? 퐁듀? 치즈 퐁듀? 이게 치즈에 음식 찍어 먹는 퐁듀? 퐁듀. 이게 치즈에 찍어 먹는 거, 이게 약간 이태리 막 이렇게 그런 거거든요. 유러피안 약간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퐁듀로 먹을게요. 치즈. 이거는 나초 치즈인데 같이 넣을게요. 와, 쭈꾸미 봐, 이거 봐. 와, 쭈꾸미가 사우나에서 나온 것 같아요. 맛있겠다. 아, 요새는 그냥 뭐 요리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다 팔아요, 다. 근데 맛도 있어. 문제는. 좋은 거죠. 그래서 쫙 늘어나가지고 이게 쫙 해야 되는데. 어, 따뜻하다. 아, 뜨거워. 얘들아, 이제 가서 자라. 쌕쌕아, 자. 잘 시간이야.
싫대요. 시골 살면서 좋은 거는 불을 뗄 수 있다는 점과 하늘의 별을 보고 달을 볼 수 있다는 점. 서울에서는 별 잘 안 보이더라고요. 똑같은 하늘인데. 하늘을 볼 수 있는 여유를 갖게 하는 거는 제가 볼 때 도시에서는 좀 힘들 것 같고 시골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? 섹세가 밥 줬잖아요. 사료 주고 캔 주고 다 줬잖아. 꼭 얘기할 때 고개를 돌려요. 그렇게 사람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. 아, 이 나초 치즈와 모짜렐라 치즈를 섞을 생각을 어떻게 했지, 성훈아? 아, 대단하네요. 그 많은 분들이 음주 얘기를 많이 하셔서 오늘은 딱 술 한 잔 하겠습니다. 어, 됐다, 됐어. 이야, 치즈 봐. 어, 이거지. 익었어, 익었어, 익었어. 불 살짝 줄여야겠다. 이거 치즈 한번 보세요. 와. 쭈꾸미도 있고, 쭈꾸미를 다 해서. 아, 아, 이거 치즈가 너무 좋네. 음. 아, 딱 맛있게 됐어. 쭈꾸미가 많이 들었네. 이 쭈꾸미 먹을 때마다 동생 생각이 나가지고 다음에 동생하고 먹방 한번 할게요. 아, 이거 뭐 포장마차 이런 게 갈 필요가 없어요. 진짜 집에서 다 해먹을 수 있어 이제. 음. 이 나초치즈 이게 유통기한이 길거든요. 그래서 뭐 사실 퐁듀 만들려면 뭐 우유 넣고 뭐 화이트 와인 넣는 분도 계시고 뭐 여러 가지 넣는데 저는 그냥 딱 요거 두 개 믹스하면은 정말 맛있습니다. 강추 드릴게요. 음.
음. 아, 안 되겠다. 술 갖고 와야지. 먹지 마세요. 요게 그 개다래거든요. 개다래 보이세요? 요게 개다래 해주거든요. 자, 요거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통풍에 그렇게 좋대요, 개다래가. 그래서 아는 누나가 이렇게 또 개다래를 담가줘가지고 자주는 안 마시고 술 마시고 싶을 때마다 요거 한 잔 먹는데 통풍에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다만 술 맛이 엄청 없다는 거, 흙냄새가 엄청 난다는 거. 약입니다, 약. 자, 한잔 하시죠. 아유, 에이 맛없어. 에이 맛없어. 보통 술을 마시고 이걸 뭐, 아, 에이 맛없어. 항상 건강하세요. 아, 안 되겠다. 밥 좀 비벼 먹어야겠다. 와. 아, 아, 진짜 맛있네. 한 입 드세요. 뜨거운 거 먹다가 입 뒤면요, 한 하루 이틀 짜증나요. 그러니까 여러분 충분히 식혀서 드세요. 음.
아, 잘 먹었다. 아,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도 너무 맛있게 식사했네요. 야식을 끊어야 되는데 야식을 못 끊겠네. <clears throat> 어쨌든 여러분들 날씨 요새 감기 유행하더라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비타민 충분히 어, 섭취하시기 바랍니다. 추운 날씨에 건강 유념하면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, 연말에 저도 오늘 까치식당 친구한테 연락 와서 영상 잘 봤다고 다음에 그 식당 다시 한번 같이 가자고 얘기하더라고요. 연말 행사 많잖아요. 약주 좀만 드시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예쁜 꿈 꾸세요. Good night. 아, 지금 새벽 한 시인데 이거 언제 치우냐? 아, 아, 한 잔만 더 마셔야지.